네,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걸스데이 민아입니다. 와.
나만 모르는 그 기분 친구들 이미 모두 알고 있대. 아직 어린 아이라며 이렇게 다들 나를 놀리잖아. I wanna know 짜릿한 느낌, 가슴 터질 것 같은 떨림을.
다리?
Come on, 아까부터 도대체 뭘 망설이는 건데.
멍 때리기? 루프탑 찾아다니기. 아무래도 저희 멤버들 전부 다가 무언가가 주어졌을 때 자기 것을 만들려고 하는 욕심도 많고, 그리고 그만큼 더 노력하고, 그리고 저희끼리도 많은 의견을 모으는 것 같아요. 이러이러한 점이 너의 장점이고 너는 또 이런 게 조금 미숙하니까 이런 걸 조심하면 좋겠다 하면서 서로 얘기를 해주다 보니까 서로 의지가 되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점들이. 그래서 아마 저희 멤버들이 다 같이 골고루 이렇게 사랑받지 않을까. 감사합니다.
그냥 평소에 혜리랑 똑같고 늘 같이 그런 식으로 지내니까 전혀
그게 마음에 안 걸릴 수가 없더라고요.
당연했었고 정말 혜리의 마음이 뭔지 너무나도 잘 알고요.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는 너무 그런 얘기를 할 수 없는 상황들이 많았어가지고 많이 털어놓지 못했었는데, 한편으로는 이제 해피투게더에서 이제 혜리가 그런 얘기를 했을 때, 아, 오히려 혜리가 그런 말을 함으로써 저한테도 위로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또 한 번 혜리를 더 마음속으로 응원하게 되고 우리 멤버들 다 같이 더 으쌰으쌰하게 되는 것 같았어요. 뭔가 방송을 보는 거였지만 저한테 얘기가 되는 느낌이었달까? 저희 언니랑 저는 서로 칭칭거리는 자매예요. <laughs> 앞에서는 절대 좋은 소리 절대 안 해주고 오히려 막 뭐라 하고 아침에 부시시하게 일어났을 때 서로 못생겼다고 놀리고 그런 자매인데, 뒤에 가면은 누구보다 전 솔직히 언니만한, 저희 언니 동생에서 너무 행복하고 언니한테 좋은 동생이 되도록 저는 노력하는 동생? 저희 언니는 정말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고, 제가 어렸을 때 받아쓰기를 못한 적이 있었는데 엄마랑 언니가 저를 막 뭐라고 이렇게 구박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공심이를 하면서 그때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때 당시에도 저를 막 창피하거나 막 그렇게 막 공심이처럼 정말 집안에서 막 그렇게 편애당하고 그런 적은 없었지만, 지금은 언니가 그렇게 놀리는 일이 아니요. 지금도 놀리는 것 같아요. 언니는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. 네. 제가 나오는 모습을 보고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, 나도 저랬었는데, 나도 저 상황이면 저럴 거야 하면서 공감을 할 수 있게 하는 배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제가 그렇게 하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될 텐데, 네, 조금 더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네, 저는 이제 미녀 공심으로 활동했었던 저 민아는 공심인 이제는 안녕 해야 될 때가 왔고요. 이제 곧 있으면 또 저희 걸스데이로 제가 걸스데이 민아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또 이제 공심이와는 다르게 또 다른 제 걸스데이 민아의 모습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많이 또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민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